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할 코인 바로 이 블록닥 코인인데요. 블록닥 코인 현재 다들 알다시피 아시다시피 사전 판매 진행 중에 있으며 현재까지 모금 완료된 금액 보시면은 무려 오천육백칠십만 달러라는 정말 경이로운 숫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 육천만 달러 하드 캡을 정해놓고 사전 판매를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하드 캡까지 얼마 남지 않았다. 삼백삼십만 달러면은 제가 계산했을 때 일주일 안쪽으로 끝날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이 들고요. 주말 사이에 주말마다 하루마, 하루마다 이제 오십만 달러씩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주일이란 정도 시간 지나게 되면은 제 생각에 이제 사전 판매가 종료될 것으로 보입니다. 도대체 어떠한 코인이길래 이만한 모금액이 모일 수 있었냐? 아, 저도 이 코인 참여하고 싶습니다. 프로, 프리세일 참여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 분들 우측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박프로 블록닥이라고 문자 하나 넣어주시면은 제가 관련된 정보 여러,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잘 정리해서 파일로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우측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블록닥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블록닥은 무엇입니까? 속도와 보안의 만남이라고 합니다. 내용같이 살펴보시면은 비트코인과 카스파에서 영감을 받아 이 블록닥은 세상에서 가장 발전된 레이어 원 블록체인을 만들어냈다라고 합니다. 업계 최고의 속도, 탁월한 보안, 그리고 높은 탈중앙화를 제공하는 새로운 알고리즘을 여러분들에게 제공하고 있고요. 이를 바탕으로 어디서, 어디서나 누구든지 채굴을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채굴기 또한 만들어냈다라는 이런 내용 같이 살펴볼 수 있었고요. 또한 이렇게 개발 릴리즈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여 블록닥 디에이지 기술을 만드는 사람들이 이렇게 매일같이 업데이트를 하고 있다, 진행을 하고 있다, 발전시키고 있다라는 것을 개발 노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공유하고 있는 모습 또한 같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많은 시-, 투자자들, 아까 그 오천, 오천육백칠십만 달러라는 엄청난 거금을 이렇게 투자해준 많은 투자자분들에게 신뢰성을 정말 높이고 있다라고 여러분들 이렇게 확인할 수 있고요. 자, 다음 동력으로라고 나와 있는 이러한 제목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내용 같이 살펴보시는 여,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이 오픈 에이아피, 구글, 어도비, 이더리움, 마이크로소프트와 비자, 그리고 여러분들 잘 쓰고 계시는 이 애플페이나 텔레그램 같은 아이티와 관련되어 있는 업계에서 이 디에이지 구조를 실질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 이 블록닥의 기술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 모두 확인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여러분들이 이 사전 판매로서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금액인 영 점 영일사 달러가 아닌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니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 제가 아까 얘기 드린 이 엑스원 채굴기한 대용, 대한 내용 같이 살펴보시면은 코인 획득과 광산 굴착장치, 모바일 마이닝과 속도, 보안 이런 식으로 어, 정말 다양한 요소들이 합쳐져서 이 엑스원이라는 채굴기를 구성하고 있다, 이렇게 이루어내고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러분들 가장 주의 깊게 봐야 될 점 바로 이 모바일 마이닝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 블록닥 채굴기는 갖고 있는 기조 자체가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쉽게 채굴을 하게 만든다라는 그런 목표를 갖고 있는데요. 그, 그런 목표를 갖고 있는 덕분에 이런 스마트폰으로도 데이터나 배터리 수명 소모 없이 간편하게 채굴을 할 수 있다라는 이런 엄청난 강점을 갖고 있는 이 엑스원 채굴기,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벌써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 채굴기만으로도 팔백만 달러 이상의 수익률을 올렸다라고 이렇게 전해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의 이더리움 채굴 방식이나 비트코인 풀 마이닝 방식이 에너지 소모가 너무나도 이렇게 크기 때문에 그에 따라 관련된 규제가 들어올 시에 이 엑스원 채굴기가 더욱더 떠오를 것이다. 저는 이렇게 전망 바라보고 있고요. 이에 따라서 이 채굴기의 가치가 올라가면은 이 블록닥 코인의 가치 또한 같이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로 이 코인 놓치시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희 이렇게 해서 이 블록닥 내용이 갖고 있는 기술에 대한 관한 내용들 같이 살펴봤고요. 현재 전문가들이 예상하기에 이 블록닥의 가치가 삼십 달러 이상이라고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아까도 얘기했듯이 블록닥의 현재 가치는 여러분들이 구매할 수 있는, 선점할 수 있는 기회에서 놓인 이 가치는 영 점 영일사 달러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이 차이는 이천이백 배 정도 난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약 오만 원 정도의 돈만 투자를 진행하시더라도 이만큼의 상승률을 보이게 되면은 무려 일억이라는 돈으로 여러분들에게 돌아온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 여러분들 정말 소액이라도 꼭 담아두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일간에서는 이제 이 코인이 제이의 암호화폐 황금기를 다시 도래하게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전반적으로 암호화폐 이런 생태계에 있어서 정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기술을 갖고 탄생한 코인이기 때문에 이 코인은 정말 반드시 여러분들이 선점을 진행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요. 차후에 이 블록닥이 어디로 상장될지라든지 아니면 뭐 관련 규제 혹은 각종 호재 같은 소식들 정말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면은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제 유튜브 채널보다 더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우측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블록닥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유튜브에 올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정말 빠르게 그 정보 취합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관련된 정보 필요하다, 그리고 차후에 이 블록닥에 삼십 달러 이상 갈 수 있을지 아니면 그 아래에서 멈출지 그러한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관련된 정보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꼭 우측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블록닥이라고 문자 한 통 넣어주시고요. 저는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코인 정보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